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이사입니다. Power BI Update 일월달 나왔습니다. 이십육 년도 일월 이십일 날 나왔고요. 내용은 많지 않은데 이 중에서 Reporting 쪽 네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필드 파라미터입니다. 필드 매개 변수인데 생각 안 나실 수도 있죠. 필드 매개 변수 만드는 것부터 해볼 거예요. 필드 매개 변수, 매개 변수를 선택을 하면 이게 펼쳐져 있잖아요. 다른 걸 선택해도 펼쳐진 채로 유지하게 하겠다, 펼쳐지게 하겠다, 이 내용이고요. 다음은 다른 걸로 바꾸면 이게 접히게 만들겠다, 이 부분을 세-, 설정하는 겁니다. 바로 한번 해볼게요. 매개 변수 만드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여기 모델링 가셔서 매개 변수 만드는 게 있어요. 모델링에 새 매개 변수, 새 매개 변수 필드로 만드는 겁니다. 카테고리 쪽에 category name 하고요. 고객의 company name, 그리고 직원의 last name, 이거 갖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동적으로 slicer가 여기 만들어집니다. 지금 만들었던 세 개 slicer가 매개 변수로 만들어지죠. 그리고 어, 행렬 차트를 만들겠습니다. 행렬 차트. 행렬 차트를 만드는데 매개 변수에 매개 변수를 먼저 갖다 놓고요. 필드입니다. 자, category name, company name, last name. 어, 이거 이게 안 되면 보고서가 이게 차트가 세 개가 있어야 되겠죠. 네, 매개 변수 그렇게 작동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세일, 어, 계층 구조를 만들어야 되니까 연도를 갖다 놔야 되겠네요. 행 밑에 연도. 네, 펼쳐보면 연도가 나옵니다. 그다음에 세일즈를 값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펼쳐지네요. 네, 바꿨을 때. 자, 설정이 우측 하단에 있는데 설정 한번 누르면 옵션 창이 뜹니다. 옵션 창에 지금 계층구조 수준 유지로 설정이 돼 있어서 이렇게 펼쳐지는 겁니다. 이 옵션 중에 맨 아래 내려가겠습니다. 현재 파일의 보고서 설정. 그리고 쭉 밑에 내려가면 계층, 계층구조 수준 유지로 지금 돼 있죠. 그러니까 다른 걸 바꿨을 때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이걸 꺼 보겠습니다. 끄고 확인 누르면 다른 걸 선택해 볼게요. 그럼 접힙니다. 이렇게. 이게 바꿨을 때 접히게 만들 거냐 펼쳐지게 만들 거냐 설정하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Azure Map입니다. 이거는 제가 실습을 하지 않고 설명만 드릴게요. 이 Azure Map에 비행기도 막 이렇게 있잖아요. 아, 이게 어, 위도 경도입니다. 위도 경도고, 경도고 비주얼의 마커에 가셔서 shape 모양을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어, 재밌죠? 이거 Azure Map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뭐냐면 어, 비주얼 tool 세팅하는 겁니다. 아, 이 내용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서를 만들었어요. Category name이 있고 product name이 있고 아, 한 수준 내려볼까요? 그럼 beverage 밑에 있는 것들의 매출이죠. 이 차트 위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지금 drill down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 설정을 하면 똑같이 아까처럼 이렇게 drill down 되는 거죠. 한 가지가 더 있어요. Drill through라고 있죠. 이 drill through 이 페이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설정하는 것은 이 Power BI 삼십이 번에 있어요. 데이터 설명 페이지라는 drill through인데 만드는 법이 있으니까 아, 지금은 뭘로 연결되어 있냐면 카테고리입니다. Category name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카테고리로. 그래서 이 beverage, 이것도 category name이죠. Beverage에 대해서 이 beverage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어, seafood, seafood 마우스 갖다 놓으면 drill through라고 뜹니다. 그럼 여기서 이 drill through를 누르면 seafood에 대한 설명 페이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seafood, seafood의 연도별 매출. 그래서 이 연결을 해 놓으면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하나 가득 만들 수 있어요. 이것은 제가 프로젝트 해봤는데 이건 많이 좀 쓰입니다. 그 아까 부른 페이지로 가려면 요 화살표를 컨트롤 키 누르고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 페이지로 갑니다. 자, 지금 설정하는 건 뭐냐면 여기 자동으로 여기 drill through, drill down 요거 보이는 것을 보이게 할 거냐 안 보이게 할 거냐 이 설정하는 거예요. 어디서 하냐면 여기 서식에 가셔서 여기 시각적 개체 말고 속성에 가셔야 됩니다. 속성에 가시면 도구 설명이라고 있습니다. 요 작업을 세팅을 해제합니다. 그러면 여기 마우스 갖다 놨을 때 아, 안 보입니다. 그죠? 이게 없어졌어요. Drill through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drill through drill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아, 요걸 설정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죠. 도구 설명의 작업 이걸 키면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놨을 때 자동으로 여기 뜨죠. 이렇게. 네, 이게 편하겠네요. 좀 편해 보이죠. 이 페이지를 이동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년 일월 달 예, 세 가지 reporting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